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영천 시내권에 위치한 주택이며 대지면적 151평에 건평 25평으로 구성됩니다. 주택 앞 넓은 텃밭과 창고가 있으며 내마당 주차 세대도 가능합니다. 각종 생활 편의시설이 10분 내외에 있는 생활권 좋은 주택입니다. 주택의 전체적인 외형입니다. 대지면적이 넓어 텃밭도 상당히 널찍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4인 가족은 충분히 키워먹기 좋겠습니다. 내마당 안에 차량 세대도 충분히 주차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 이쪽으로는 창고로 쓰면 되겠습니다. 주택 뒤로 안내하겠습니다. 주택 내부로 안내하겠습니다. 건평은 25평이며 거실과 주방, 방세개 욕실, 다용도실 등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내부 크게 손댈 데 없이 바로 입주해도 좋은 상태입니다. 주방에도 창문이 있어 환기도 잘 되며 싱크대도 교체 안 해도 좋겠습니다. 안방입니다. 대형 옷장이 배치되었으며 창문이 커서 채광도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 큰 방이며 깨끗해서 큰 정리는 필요 없겠습니다. 두 번째 방으로 안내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도 큰 창이 나 있으며 옷장이 크게 있어도 여유공간 충분합니다. 세 번째 방에는 창문이 두 개나 나 있으며 역시 넓은 사이즈로 구성됩니다.
욕실로 안내하겠습니다. 욕실 뒤로 다용도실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욕실에는 이동식 욕조가 있어 쉽게 드러낼 수도 있으며 세탁기를 두고 씁니다. 욕실 뒤에 다용도실에는 창문이 있어 환기도 잘 되며 잡다한 물건들 수납하기 좋습니다. 본 주택은 대구에서 차량 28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1시간, 경주 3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넓은 대지 면적 151평에 건평 25평으로 구성된 주택입니다. 각종 생활 편의시설이 가까운 영천 시내권에 위치하며 주택 앞 넓은 텃밭이 구성됩니다. 마당이 깔끔하게 관리되었으며 내마당에 주차도 가능합니다. 위치 좋은 영천 시내 주택, 매매가격 1억 8,500만원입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단독주택 매매 시 주의할 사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등기부 등본입니다. 법원에서 토지와 건물에 대해 소유권과 근저당권의 권리사항을 확인하고 가압류 경매 진행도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등기부 등본상 토지 소유자와 건축물 소유자가 같은 사람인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은 해당 토지의 정확한 면적과 용도지구 그리고 지적도로상의 도로를 확인해야 하며 이때 면단위는 구라고 해도 포장을 면에서 하였다면 도로로 인정됩니다. 또한 도시지역인 동단위와 읍단위는 도로라는 표시가 꼭 있어야 합니다. 다음은 주택과 인접한 도로나 이웃집과의 경계를 확인하여야 합니다. 임차인이 있는 경우 임대차 계약서를 확인하여야 합니다. 이상 단독주택 매매 시 주의사항을 안내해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